여러분 안녕하세요. 루밍밍입니다. 올해 넥슨이 삼십 주년을 맞이한다고 해요. 저도 어릴 때부터 넥슨 게임을 정말 많이 즐겨 했었는데요. 벌써 넥슨이 삼십 주년이라니. 넥슨 삼십 주년을 맞이해서 카러플에게도 주는 선물이 있대요. 그래서 여러분들께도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녹화를 켰습니다. 자, 일단 어떻게 받는지 알려드릴게요. 자, 일단 검색창에 넥슨 삼십 주년이라고 검색을 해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창이 뜰 텐데 여기서 릴레이 이벤트를 눌러줘요. 이벤트 일정은 이십사 년 삼월 십사일부터 이십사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라고 합니다. 근데 이렇게 달마다 게임이 이벤트 목록이 다른 것 같거든요. 일단 오월은 크레이지 아케이드랑 카트라이더 러쉬 플러스예요. 로그인을 해주면 되는데 넥슨 아이디로도 가능하고 뭐 구글 계정이나 네이버 계정으로도 가능하거든요. 저는 일단 네이버 계정으로 로그인을 해줄게요. 자, 이렇게 로그인을 해주고 여기 밑에 내리면 이벤트 바로 가기가 있어요. 그럼 이렇게 코인이 생깁니다. 여기도 코인을 받을 수 있는데 사실 이거 위에 거 하나만 받아도 상관없긴 해요. 이렇게 받아주고 기프트 샵으로 가줍니다. 카러플 삼십 주년 기념 놀러와 패키지랑 카러플 카트 선택 상자, 그리고 에너지 크리스탈 삼만 개 받을 수 있는 게 있거든요. 이거를 다 사주면 돼요. 카러플 삼십 주년 패키지에는 펫 선택 상자랑 플라잉 펫 선택 상자, 그리고 닉네임 변경권 한 개가 있고요. 펫은 배지 오뚜기, 글라이더, 복서, 굴러감, 카리스마 입당, 뮤직캣, 사자탈 주니어, 네모네모 유니콘이 있고요. 플라잉 펫은 펑키버드, 엔진, 에그봇, 큐브, 갈매기 윌슨이 있습니다. 당연히 버드를 선택하면 되겠죠? 펫은 뭐 원하시는 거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 유니콘이 나와 보이는데요. 자, 아무튼 이거를 사줄게요. 그리고 카트 선택 상자에는 히페리온, 불비, 레키 스웨이브, 수림수녀 디즈니, 저뱀, 로보카, 칼레이드 오일리 에디션, 화염 볼머리, 사자탈, 파라오, 고릴라 이렇게 있는데 없는 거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저뱀이 없어서 저뱀을 선택하지 않을까 합니다. 일단 사줄게요. 그리고 에너지 크리스탈까지 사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다 사면은 딱 십 코인 쓰게 되거든요. 그럼 이제 이렇게 쿠폰함을 가서 쿠폰 번호를 확인할 수 있어요. 요렇게. 그래서 얘를 복사해주고 여기 쿠폰 입력하기 바로 갈 수 있거든요. 여기서 코리아로 해주고 방금 그 쿠폰 번호 입력해주고요. 그리고 회원 코드는 여기 밑에처럼 설정해서 계정 관리를 가면 나와 있으니까 그거 입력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렇게 게임에 접속하면 우편이 와 있습니다. 자, 카트 선택 상자도 이렇게 받아줬고요. 전 지금 저뱀만 보유하고 있지 않아서 저뱀 바로 뽑아줄게요.
자, 이렇게 넥슨 삼십 주년 선물 받는 법도 알려드렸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또 이벤트 소식이 있으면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그럼 유바!